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KBO 리그 LG 트윈스와 삼성 라이온스의 시리즈 삼 차전입니다. 일 번 홍창기, 이 번의 박해민, 삼 번 김현수, 사 번 오스틴, 오 번 문보경, 육 번 김범석, 칠 번 오지환. 자, LG 트윈스 최원태 선발 투수입니다. 자, 다섯 번의 등판에서 이 승 일 패, 김지찬, 이재현의 테이블 세터고요. 구자욱 삼 번 타자, 사 번의 맥키넌, 오 번 류지혁, 육 번 김영우, 칠 번 이성규. 그리고 이호성 선수는 예, 통산 처음으로 LG 트윈스를 상대하겠습니다.
자, 어제 염경엽 감독과 이호준 코치랑 많은 대화를 했어요.
어, 그렇죠.
네, 역시 이제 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대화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예, 투수 맞고 스치면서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오늘은 첫 타자, 첫 타석부터 안타가 나고 있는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이 구는 높은 코스인데요. 스트라이크. 사 구. 배트가 나옵니다. 헛스윙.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헛돕니다. 삼진 아웃.
아, 종으로 이렇게 가라앉는 모습인데 이호성 선수가 주로 많이 사용을 하죠.
오.
네.
높은 코스 때렸습니다. 이 루를 뚫고 나갑니다. 홍창기는 삼 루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공도 삼 루로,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
오! 반대로 생각하면 이성규 선수의 송구가 너무 정확했어요.
와, 그렇네요.
와,
강하고 정확한 송구로 홍창기를 삼 루에서 잡았습니다. 오스틴 딘 초구부터 공략해봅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떴는데요. 이번에도 우익수입니다. 이성규 파울라인 근처까지 잡았습니다. 쓰리 아웃.
끌어올렸다라고 느끼게 해줬던 피칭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타격 센터 쪽 안타.
어.
삼성 라이온스 오늘의 첫 공격 첫 타자 김지찬의 안타로 출발합니다.
양 팀의 일 번 타자가 똑같이 안타를 지금 어, 치면서 공격의 활로를 열었습니다.
예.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아, 두 번째 구종이 이제 슬라이더가 됐죠.
예.
네.
높은 공을 때렸는데요. 오른쪽 그 넓은 공간입니다. 빠르게 아주 멀리 뛰어와서 홍창기가 잡았습니다.
기회가 생기면 김지찬 선수가 이 루 시도를 할 것 같네요. 어, 가네요.
자, 가네요.
네.
자, 그리고 때렸습니다. 건져 올려서 신민재 일 루로. 풀카운트에서 타격. 삼 루수 건졌고 일 루로 쓰리 아웃. 자, 이사 주자 없는 상황 오지환 칠 번 타자 상대하겠습니다. 자, 오지환 선수도 이번 시리즈 안타가 없습니다. 통산 천오백구십구 개 안타를 기록 중인데 오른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어, 큰데요. 큽니다.
이렇게 오지환!
네.
자신의 통산 천육백 안타를 홈런으로 오늘의 선취점 LG 트윈스입니다.
자, LG 입장에서는 어제 일 안타 경기였는데 지금처럼 큰 거 한 방이 터지면서 더그아웃의 분위기를 환기시켜줄 수 있는 기분 좋은 홈런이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시즌 일 호 홈런이자 통산 천육백 번째 안타 선취점을 만들고 있는 오지환입니다.
네. 자, 몸쪽 볼 같은데 이 낮은 볼을 들어 올렸네요.
네. 음.
네.
오지환 선수의 자, 시즌 일 호 홈런이자 개인 통산 천육백 안타. 예. 오, 몸쪽 볼넷.
빠졌어요. 율동이 굉장히 체계적입니다.
<laughs> 예. 임영웅 이번엔 오른쪽 백스탑 쪽 포수 허도환. 오, 밑에
어, 잘 보이지 않거든요.
예.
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의 어, 캐칭은 허도환 선수가 정말 아쉬울 것 같네요.
아. 예. 떨어지는 공이 자, 연속 볼넷이 됩니다.
어허. 낮은 볼로 유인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지금은 걸렸어요.
어! 자,
자, 이 루와 삼 루 사이에서 자, 테이크 아웃. 자, 지금 충돌 과정이 있어서 예, 류지혁 선수가 지금 쓰러졌는데요. 음.
삼성 입장에서는 이 상황은 굉장히 좀 무리한 주루 플레이였다.
아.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몸쪽 공 휘둘러 봤는데요. 느린 땅볼, 느린 땅볼 맨손으로 잡고 일 루 아웃입니다.
아, 애매합니다.
타격 센터 쪽으로 중견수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쓰리 아웃. 이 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가 뒤로 뒤로 뛰면서 따라갔는데요.
어, 놓쳤어요.
아, 놓쳤습니다. 자, 박해민이 이 루를 밟고 삼 루까지 삼 루까지 갑니다. 여유있게 갑니다. 이 사 삼 루.
아, 지금 타구를 마지막에 어, 좀 어렵게 처리하지 않았나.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머리 위에 두고 쫓아가면 마지막에 저런 상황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핸들링이 어려워지거든요.
예. 투앤투에서 타격 센터 쪽으로 김현수의 적시타. 그리고 박해민이 홈으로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네.
바깥쪽 공 타격 오른쪽으로 흘러나갔습니다. 김현수 이 루에서 멈춥니다. 어우, 송구 또 아, 살짝 빗나갔는데. 자, 이 사 이 루 일 루 상황이 됐습니다. 자, 오스틴 딘도 이번 시리즈의 첫 안타를 만듭니다. 열한 번째 공. 바깥쪽 공 타격 왼쪽으로 높게 떠가는데요. 좌익수 구자욱 잡았습니다. 잔루 이 루 일 루. 그러나 한 점을 더 만든 엘지 트윈스가 스코어 이 대 영, 두 점의 리드를 갖게 된 삼 회초 공격이었습니다.
자, 떨어지는 볼의 배트는요 돌지 않습니다.
네.
볼넷. 헛스윙. 사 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앤 투. 헛스윙 삼진. 투아웃. 타격. 오른쪽 떨어지는 안타. 이 사 이 루 일 루 신민재 선수가 시리즈 첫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풀카운트입니다. 이 사 이 루 일 루. 낮은 코스입니다. 볼입니다. 볼넷. 자, 삼성의 선발 투수 이호성 선수가 자, 사 회 이 사까지 잡고 마운드에서 물러나고 있습니다. 자, 최성훈 선수가 두 번째 투수로 이어받았습니다. 시즌 열한 경기 오 점 영육의 평균 자책점 이 사 만루. 높게 떴습니다. 아주 높게.
그러니까 상황이 벌어졌을 때 투입이 되니까 그 상황을 또 이겨내야 되는.
자, 풀카운트에서 세 번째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들어왔네요.
삼진 아웃. 찬루 만루. 이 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따라 나왔습니다. 삼진 아웃.
다양한 구종 갔다가 마지막에 또 바깥쪽에 빠른 볼을 던져서 배트를 끌어내는 모습인데요.
어, 타격 투수 쪽입니다. 느린 땅볼 글러브로 잡고 직접 최원태가 일 루를 찍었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 이병헌 원앤 원의 카운트. 파울. 이 사 주자 없고 풀카운트에서 헛스윙입니다. 삼진 아웃. 라이온즈의 투수 이제 이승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성공적입니다.
음.
네. 어, 잘 맞았어요.
야, 라인 쭉 타고 가면서 타격. 야, 이루수 넘어지며 잡지 못합니다. 다시 이 루를 찍고 삼 루까지 내달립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공이 빠졌어요.
어, 볼이 빠졌어요.
볼이 빠집니다. 자, 일단은 삼 루에서 멈춰서고 있는 홍창기입니다.
추가 득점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루 일 루의 찬스입니다. 그리고 타석에 오늘 삼 안타 경기에 김현수 삼 번 타자. 자, 초구부터 오른쪽으로 높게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쫓고 있는데요. 쫓고 있는데요. 잡을 수 없는 곳입니다.
넘어갔어요.
사 안타의 방점을 스리런 포로 완성하고 있는 김현수입니다. 자, 일 차전 승리 투수 이승민에게 김현수가 스리런 포로 스코어 오 대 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몸쪽을 요구했던 것 같고 지금 투구는 이제 한가운데로 복판에 좀 몰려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지금 이제 홈런이 나온 거죠.
음. 자, 어제 다시 등록되면서 열흘 만에 다시 자, 일 군 엔트리에 등록이 된 김진성 선수가 되겠고요. 자, 풀카운트에서 떨어지는 볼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볼넷. 일, 이 차전 모두 안타를 기록했었던 류지혁. 오른쪽으로 띄웠습니다. 우익수가 뒤따라가는데요. 따라가지만 다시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오늘도 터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홈런포. 류지혁의 투런포. 자, 스코어 오 대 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석점의 차이인데 이제는 모르죠.
네.
네.
라이온스 파크고요. 이번엔 왼쪽입니다. 좌익수가 따라 뛰는데 라인 안쪽 페어. 이 루까지. 자, 홈런의 여운이 가시기 전에 이성규의 장타 일 사 이 루. 추격의 분위기를 다시 만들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의 칠 회 말 공격입니다. 자, 대타 강민호 선수가 들어오는데요.
자, 삼성이 네, 대타 카드를 강민호 선수를 투입합니다.
네. 네. 자, 석점차. 그리고 득점권에서 대타 강민호.
네, 들썩일만 하네요. 네.
초구 타격 몸쪽 공인데요.
어,
삼루수 떨어뜨렸다가 다시 일 루로 길게. 자, 이 사 이 루로 상황이 바뀌고요. 이제 김헌곤 선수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타석 역시 대타로 들어서고 있는 김헌곤. 삼 구 타격 낮은 공을 때렸고 센터 쪽으로 높게 날아가는데요. 중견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쓰리아웃. 잔루 이 루. 자, 류지혁의 투런포가 추격의 불씨를 당겼지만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김유영 선수가 이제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 LG 트윈스입니다. 이 구 스트라이크. 삼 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원투. 세 번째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들어왔어요.
삼진 아웃.
네. 다시 한번 슬라이더를 던져서 어, 지금 스트라이크를 잡아냈는데, 그러니까 이 에이비에스 도입 이후에 우타자든 좌타자든 이 프론트 도어로 들어오는 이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를 많이 받습니다.
원투에서 유격수 정면으로 향하는 그라운드볼. 일 루로 투아웃입니다.
유일하게 또 혼자 딱 계시네요.
<laughs> 예.
네.
풀카운트에서 땅볼입니다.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김태훈 선수가 안 좋을 때 제구가 들쭉날쭉하면서 굉장히 좀 기복이 있었는데 아, 어제 오늘은 뭐 제구가 너무 좋습니다.
예, 아, 내야에서 흘러나갑니다.
어,
홍창기 일 루까지.
어, 큰데요.
자, 초구부터 큰 타구를 만듭니다.
커요.
다시 오른쪽인데요. 담장 근처입니다.
넘어갔어요.
박해민의 박해민의 투런포까지. 박해민도 올 시즌 마수걸이 홈런입니다.
자, 엘지 입장에서는 경기를 가져올 수 있는 기분 좋은 지금 홈런이 나왔습니다.
네.
네.
야, 구 회 초 정말 이 필요했던 또 점수가 나오는 상황. 박해민 오늘 삼 장타 경기. 자, 다시 센터 쪽 안타, 오 안타 경기입니다. 한 경기 최다 안타 경기 타이 기록을 기록하는 김현수 선수입니다. 이천팔 년, 이천구 년 두 차례가 있었는데, 야, 마지막 오 안타가 이제 이천구 년 팔월 사일. 타격 그라운드볼 다시 빠져나갔습니다. 센터 쪽 안타. 이 루를 지나 삼 루, 삼 루까지, 삼 루, 삼 루. 자, 선두타자 신민재를 삼진으로 잡고 그 후에 지금 계속 연속해서 지금 예, 안타가 나왔고, 자, 문보경 선수 이제 걸어 나가죠. 일 루가 채워졌고.
자, 오늘은 경기가 쉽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구 문성주 왼쪽으로 보냈는데요. 왼쪽 좌익수 잡고 삼 루 주자는 출발, 홈으로 따라 들어왔습니다. 한 점을 더 보태고 있는 엘지 트윈스의 구 회 초 공격입니다. 스코어 팔 대 이. 오지환 오른쪽으로 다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워닝 트랙 조금 더 이동을 해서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자, 구 회 초 공격에서도 불이 붙었던 엘지 트윈스의 공격이었습니다. 스코어는 팔 대 이, 여섯 점으로 벌어져 있고요. 열여섯 개의 안타를 기록한 오늘의 트윈스 타자들입니다. 삼 구 타격, 센터 쪽 안타, 선두 타자 안타, 맥키난. 자, 바로 대주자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후반에 마스크를 써주네요.
음, 그라운드볼 이유스가 잡고 이 루 갔다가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오. 자, 김영웅 선수의 타석인데 지금은 예, 바로 이제 사과를 해줬고, 오, 예, 예, 예.
지금 네. 아이고, 아이고.
타석의 이성규 일 사 이 루 일 루.
이 구 높은 코스의 스트라이크. 원투에서 배트가 헛돕니다. 삼진 아웃.
삼성의 타자들이 오늘 뭐 공격을 제대로 풀지 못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 땅볼 투수가 직접 잡고 일 루로 오늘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만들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팔 대 이, 열여섯 개 안타와 그리고 세 개의 홈런, 엘지 트윈스가 연패를 끊고 자, 삼 차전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네.